안녕하세요. 동글이입니다. 어, 오랜만에 인사드리죠. 어, 작년 실방 이후로 되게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운동 영상 저 혼자 찍는 것보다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소통하면서 라이브 방송하는 게 더 좋은데, 어, 제가 아직 구독자분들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, 음, 들어오시는 분들이 별로 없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못하게 됐어요. 음, 실방은 구독자분들이 나중에 많아지면 다시 할 계획이고요. 어, <laughs> 얼굴이 아직도 지금 일 년 지났는데 아직도 지금 너무 <laughs> 부풀어 올라가지고 진짜 동그라네요, 더. 어, 오늘부터 설 연휴 시작되는데 여러분은 어디 고향 내려가시나요? 저는 집에서 가족이랑 같이 이렇게 조촐하게 보내서 이제 이따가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어, 차례상 준비하려고 해요. 어, 여러분들 안전 운전하시고요. 가족분들과 행복한 설 명절 보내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